안녕하십니까. 혁신사례 발표를 맡은 매트릭스 리서치의 대표 나윤정입니다. 회사 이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당사는 리서치 전문기관입니다. 아마도 리서치 회사가 어떻게 AI 데이터 구축 과제를 수행하게 되었는지가 궁금하고 또 유사 산업이기는 하나 새롭게 성장하는 산업 분야로의 진출에 의미를 두셔서 혁신 사례 발표 기회를 주신 것 같습니다. 귀중한 시간을 맡겨주심에 감사드리고 당사의 경험 중심으로 사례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회사에 대한 소개를 드리고 AI 데이터 구축 시장에 진입한 과정, 그리고 사업 참여 성과에 이어 본 사업 수행 성공 요인에 대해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간략하게 회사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당사는 99년에 설립된 모기업으로부터 2019년에 물적 분할된 회사입니다. 지주사만 남기고 사업회사가 모두 계열사로 분리되었습니다. 매트릭스 리서치의 주 사업 영역은 공공사회조사, 마케팅조사, AI 데이터 구축 사업이며 시장 내 위치는 공공사회조사는 조달청 개찰 기준으로 봤을 때 매출액 3위, 그리고 AI 데이터 구축 사업은 2021년 NIA 사업 중에 가장 많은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기업 분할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당사는 5개의 관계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매트릭스 리서치는 리서치 전문기관으로 크라우드 워커 모집 및 관리에 특화된 경험과 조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버즈매트릭스와 폴매트릭스는 빅데이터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AI 사업에 필요한 기술 및 플랫폼을 개발하고 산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 매트릭스 리서치가 AI 산업에 진입하는 데 기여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한국통계연구소는 통계 품질 관리를 주 사업 영역으로 하고 있는 기업으로 원천 데이터 수집 시 다양성 및 신뢰성을 강화하는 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주사인 매트릭스 코퍼레이션에서는 신규 사업을 개발하고 R&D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당사와 관계사는 2000년 이후 꾸준히 신규 사업을 개발했고 개발 시점마다 높은 매출 성장을 보여왔습니다. NIA의 데이터 구축 사업을 수행했던 2020년에는 그룹사 전체 취급고가 230억에 달하였습니다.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본 사업과 관련된 인프라는 자체 구축한 온라인 패널과 오프라인 실사 조직입니다. 온라인 패널은 제휴 패널 포함해서 약 120만 명을 보유하고 있고 이 중 상당수는 전년도 데이터 구축 사업의 크라우드 워커로 참여한 바 있습니다. 오프라인 실사 조직은 전국 약 6개 지역의 직영 또는 협력사의 형태로 운영되고 있으며 지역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당사가 AI 데이터 구축 시장으로 진입하게 된 과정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2013년에 처음으로 통신사의 언어자원 구축 사업을 수행하였습니다. 이 사업은 올해까지 약 9년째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2019년에는 국립국어원의 말뭉치 사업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일상대화, 웹말뭉치, 글쓰기 자료 등 1년 동안 여러 개의 말뭉치 사업을 수행하면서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경험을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2020년에는 NIA의 인공지능 데이터 구축 사업에 처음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민간기관인 자동차 회사와 차량용 음성 데이터 수집 사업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당사가 본 산업으로 진입할 수 있었던 성공 요인으로는 먼저 다양한 네트워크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 다양한 기업들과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프로젝트를 수행했던 경험이 많고, 당사 내부에 약 10여 개의 부서가 다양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NIA의 AI 데이터 구축 사업에서는 실제 약 67개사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성공 요인으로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솔루션을 보완하여 빠르게 AI 데이터 구축 사업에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대규모의 리서치 패널이 있었지만 이와 AI 데이터 구축의 크라우드 소싱 방식에 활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AI 데이터에는 보다 많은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고 음성이나 사진 등 인격권에 대한 보호가 더 많이 요구되고 있어서 이에 맞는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2020년에 본 사업에 특화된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현재 약 19,000명의 워커가 가입되어 있는 플랫폼입니다. 잠시 소개 영상 보시겠습니다.
매트웍스는 작업자와 작업 의뢰자를 연결하는 크라우드소싱 방식을 통해 기업에게는 AI 데이터를, 작업자에게는 일할 기회를 제공하는 새로운 일자리 플랫폼입니다. 다양한 미션이 온라인으로 주어져 작업자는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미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미션을 통해 창출된 데이터는 AI 데이터를 구축하는 데 활용되어 미션에 참여함으로써 AI 기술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미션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으며 텍스트, 이미지, 음성, 영상 미션이 있습니다.
이러한 플랫폼 개발 후 대규모의 홍보 활동을 하여 빠른 시간 내 인지도를 향상시키는 전략을 활용하였습니다. 다양한 온라인 매체를 활용한 광고를 실시하고 키워드 광고 및 디스플레이 광고를 실시하였고, 그 밖에 유튜브나 SNS 광고도 다수 실시하였습니다. 또한 라디오뿐 아니라 크라우드소싱 기업 중 최초로 TV 광고를 실시하여 다소 낯선 크라우드소싱 방식에 대한 인지도를 높이고 진입 장벽을 낮출 수 있는 전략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러한 준비 기간을 거쳐 실제 2020년에서 21년까지 데이터 구축 사업에 있어 큰 성과를 보였습니다. 먼저 20년에는 5개 과제를 수행하였고 총 정부 지원금 중 48.5%를 크라우드소싱 비용으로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약 15,000명의 크라우드소싱 인력을 참여시켰습니다. 크라우드 워커 숫자가 과제마다 차이가 많은 이유는 저희가 가공만 진행할 때에 비해서 수집 과정을 진행할 때 더 많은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21년에는 총 11개 과제를 수행하고 있으며 약 62억의 크라우드소싱 비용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정확한 인력 투입은 과제가 종료된 후에 집계가 가능합니다. 경영적인 성과로는 데이터 구축 사업이 매출액으로 인식되지 않으므로 제가 취급고 기준으로 살펴볼 때 그룹사 전체 중 약 35%가 AI 관련 사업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고용 성과입니다. 2020년에 5개 사업을 진행하면서 상용직 108명을 채용하였고 이 중 12명, 약 11%는 정규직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정규직 전환 비율이 높을 수 있었던 것은 본 사업이 21년에도 지속적으로 추진될 것이라는 예상하에 기존에 숙련된 직원들을 정규직으로 전환했기 때문입니다. 고용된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리면 먼저 경력 단절자 및 신규 대졸자를 채용한 사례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당사에 근무하다 육아 문제로 퇴사했던 직원입니다. 업무 능력은 있으나 육아로 풀타임 업무가 불가하였는데 본 과제를 수행하면서 탄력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신규 대졸자입니다. 막연히 AI 분야가 유망하다고 했는데 취업할 방법도 모르고 기회도 없었는데 작년에 상용직으로 근무하면서 우수한 근무 평가를 받아 정규직 전환이 되었습니다. 다른 유형으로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컨텐츠나 보유하고 있던 기술을 활용한 사례입니다. 먼저 저희가 수행한 과제 중에 요약 영상 데이터 구축 시에는 유튜버들이 많이 참여했는데 그동안 촬영해서 가지고 있던 영상들을 좋은 사업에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았고 일정 부분 수익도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배우와 배우 지망생인데 작년에 감정인식 데이터 구축 사업에서 참여를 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공연 기회가 없어서 생계에 어려움이 있었는데 본인의 자질도 높이면서 새로운 비즈니스를 알게 되어 무척 만족스러워 했습니다. 위 유튜버와 배우는 올해 사업에서도 데이터 수집에 있어 일정 부분 참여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반려동물 훈련사입니다. 반려동물 행동 분석 데이터를 구축하면서 동물들의 행동에 대한 해석이 필요했는데 이때 데이터 구축 사업에 참여하면서 유명한 훈련사들로부터 동물 행동을 해석하는 교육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앞서서 당사가 AI 산업에 진입이 용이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특히 NIA 과제에서 다수 선정될 수 있었던 저희가 생각하는 차별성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과제 선정에 있어 직원들의 관심사 및 기존의 경험에 있어 잘하는 분야를 선택했습니다. 직원들이 재미있어하고 흥미있는 주제를 선택함으로써 주도적으로 기획하고 외부 타 기업들과 컨소시엄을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모든 부서가 한 가지 이상의 과제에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반려동물이나 동물복지 관련 프로젝트를 많이 수행하는 부서에서는 반려동물 행동 데이터 구축 사업을 지원했고, 물류센터 및 화물 거점 조사를 많이 수행하는 부서에서는 물류창고 내 작업안전 데이터 사업에 지원하였습니다. 두 번째 차별점은 통계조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표본 설계 및 샘플링 방법을 데이터 구축 설계에 도입한 부분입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는 자료를 사용하게 되면 bias가 존재하게 되고 개인정보 동의를 받는 데 있어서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정교하게 설계된 표본 설계 범주 내에서 새롭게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식으로 설계를 했고, 이러한 부분은 AI 데이터에 있어 주요 요소인 다양성과 범용성이라는 지표에 부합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와 협업을 한 부분입니다. 통계학 교수, 광고심리학회, 국어학과, 미술관 담당자, 영화사 담당자 등 다양한 전문가와 협의하여 수집의 가이드라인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실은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기모집된 크라우드 워커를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투자를 하였습니다. 충분히 일자리를 지원할 수 있도록 민간 기업의 과제를 수행했고, 과제가 부족할 시에는 교육 영상 시청 등의 미션을 줌으로써 교육 효과도 보고 일거리도 제공해 왔습니다. 지금까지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마지막으로 향후 당사의 계획을 말씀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사는 사회적 약자와 지속 가능한 일자리 창출을 위해 상생협약을 맺었고, 올해 그 첫 해로서 다수의 여성인력개발센터와 MOU를 맺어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센터의 추천을 받아 상용직을 채용했고, 이후 전문 교육과정을 수료한 사람을 대상으로 가공 업무에 투입할 예정입니다. 60세 이상의 경우는 가공보다는 수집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며 서울 시니어 클럽과 MOU를 맺은 상태입니다.
두 번째는 크라우드 워커에 대한 향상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단순히 업무 중심적인 교육이 아니라 인공지능에 대한 개론과 다양한 활용 사례들을 교육함으로써 참여하는 과제에 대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사회 저명 인사 및 전문가를 초빙하여 온라인 형식으로 강연회를 가질 계획입니다. 이렇게 좋은 인력을 지속적으로 보유하는 것이 본 사업 영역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는 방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데이터 구축 사업에 집중해 왔다면 향후에는 구축된 데이터를 통해 개발된 AI 모델을 가지고 리서치 산업에서 활용 가능한 상용화 서비스를 개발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 실제 작년에 참여했던 감정인식 데이터의 경우 현재 리서치 산업에서 하고 있는 고객 만족도 조사나 매장 모니터링 조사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올해 하고 있는 일상생활 영상 데이터의 경우 리서치에서 하고 있는 생활시간 실태조사 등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구축 사업에서 멈추지 않고 어렵게 구축한 데이터가 실제 서비스에서 활용될 수 있도록 이 부분에 대한 투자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기회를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